전국 최대 전통주 라인업을 갖춘 한식주점이 홍대에 있다 해서 다녀왔습니다. 250여 종의 전통주와 다양한 안주가 맛깔나게 어울리는 이곳, 8년 연속으로 블루리본을 수집 중인 이곳으로 오늘도 한 주전자 채우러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로컬의 우리 술을 맛있게 전하는 사람들, 주전자입니다. 세 번째 주전자로 소개드릴 곳은 홍대 입구역 6번 출구에서 430m 거리에 위치한 산울림 1992라는 전통주점입니다. 전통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계신 분도 많은 이곳은 나 혼자 산다에서 코드쿤스트와 전현무님이 다녀가면서 MZ 핫플로 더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산울림은 결정장애 있으신 분들은 절대 오시면 안 되는 곳이라 생각합니다. 이 끝없는 전통주 메뉴 한번 보십시오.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했어, 이런 느낌입니다. 250여 종이 넘는 전통주 라인업에 안주까지 맛있어서 아늑한 분위기와 함께 술이 술술 넘어가는 그런 곳입니다. 처음 주문한 전통주 배혜정도가 호랑이 생 막걸리가 나왔습니다. 술빵 같은 약간의 발효향, 입안에 감기는 바디감은 적고 라이트합니다. 약간의 산미와 대중적인 진한 단맛, 그리고 패키지 브랜딩에서도 보여지듯 MZ의 입맛을 겨냥한 느낌입니다. 가볍게 마시기에 좋겠지만 이런 느낌의 막걸리는 너무 많아서 경쟁이 치열할 것 같은 맛입니다. 두 번째 술이 나왔습니다. 이번 술은 많이들 아시는 해창 막걸리입니다. 아직 초반이라 가볍게 6도로 주문해봤습니다. 해창 라인업이기에 무게 있는 바디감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창 중에서도 가장 저도주이기 때문에 마시기 가볍고 자연스러운 단맛이 매력적입니다. 살짝 느껴지는 구수함과 탄산이 여러 안주와 페어링하기 좋다 보니 대중들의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해창의 매우 묵직한 바디감과 자연스러운 산미를 원한다면 6도는 조금 가볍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치즈 감자전과 수비드 된장 맥적이 나왔습니다. 치즈 감자전은 채썬 감자전에 모짜렐라 치즈를 얹어 한번 접어 나옵니다. 커팅할 때 치즈 늘어지는 거 한번 보십시오. 안 드실 수 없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게 쭉 늘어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같이 주신 토마토 소스에 찍어 먹어도 좋았고 샐러드도 좋았습니다. 수비드 된장 맥적입니다. 된장에 숙성한 돼지 목살을 수비드한 후 구워서 나온 메뉴입니다. 훈제햄 같은 맛인데 이거 별미입니다. 된장의 맛은 크지 않고 간을 잘 잡아준 느낌으로 고기만 먼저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맥적 밑에 같이 나온 라따뚜이와 함께 먹어도 괜찮은 맛이었습니다. 다양한 메뉴를 먹어보진 않았지만 산울림에 오셨다면 꼭 드셔야 할 메뉴입니다.
스파클링 너드 바질입니다. 대체 어떤 맛일지 감이 안 오는 이름입니다. 예쁘고 얄싹한 병인데 탄산이 강하다 보니 복순도가처럼 오픈할 때 직원분이 탄산을 빼며 직접 따주십니다. 한 잔 따르자 탄산이 눈에 띄게 보입니다. 한 입 마셔보면 맛도 유니크합니다. 데이트할 때나 식전주로 한 잔 정도 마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막걸리라 부르기엔 살짝 당황스러울 정도로 바질향이 너무 강했던 것 같습니다. 너드 바질을 마실 때 직원분의 추천을 받아 시켜본 도한 청명탁주입니다. 너드 바질이 좀 당황스러웠지만 속는 셈 치고 주문했는데 이게 오늘의 베스트였습니다. 입자가 엄청 곱고 깨끗하게 잘 거른 콩물을 따르는 느낌입니다. 한 모금 마셔보니 입안에 고루 퍼지는 고급스러운 부드러움이 느껴집니다. 먹었을 때 요거트 같은 부드러운 바디감과 새콤달콤한 맛이 디저트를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실온으로 갈수록 연한 복숭아 향이 살아나고 탄산은 약한데 뒷맛은 또 깔끔하게 풀리는 게 매력적인 술이었습니다. 배는 슬슬 불러가고 두부김치 작은 걸 시켜봤습니다. 소자라서 그런지 적당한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돼지고기를 함께 넣고 볶은 김치라 남자의 소울푸드를 완성하는 느낌입니다. 확실히 이곳은 애주가와 미식가 둘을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다음은 조선 3대 명주라는 조정영 명인의 이강주가 있어 궁금한 마음에 주문했습니다. 냉장고에서 막 꺼낸 차가운 첫 잔은 이름대로 생강과 배 위주의 향이 나지만 실온에 가까워질수록 계피향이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술 자체만을 즐길 때는 이강주의 향이 좋지만 안주와 어우러지기에는 개성이 너무 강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향에 대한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맛이었지만 목 넘김은 의외로 무난한 술이었습니다. 점점 도수가 높은 술이자 소주 쪽으로 오다 보니 국물이 필요해졌습니다. 곱창전골을 시켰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시뻘건 국물 좀 보십시오. 전문점이 아닌데도 곱창의 냄새를 잘 잡았고 국물도 보시는 것처럼 진해 소주 안주로 딱이었습니다. 곱창, 벌량에 미나리가 들어가고 일반 당면이 아닌 분모자를 보자 확실히 MZ 감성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마지막 술은 요즘 증류식 소주 중에서 꽤나 핫해진 백제 소주가 있어 주문했습니다. 첫 모금에서는 부드러운 바닐라 향이 살짝 감돌지만 큰 임팩트는 없었습니다. 같은 도수인 화요 25와 비교했을 때 부드러운 맛이나 향에서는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새로운 소주를 마실 때 입안에 넣고 한번 가글을 싹 해보는데 옛날에 우리 건전지 용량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려고 혀끝에 대면 오는 바로 그 저릿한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오늘은 산울림 1992에서 한 잔을 기울여 봤습니다. 산울림 입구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소주만 알던 우리에게 신세계. 정말 산울림 1992를 관통하는 정확한 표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다양한 전통주와 생각보다 더 맛있는 안주까지 안 갈래야 안 갈 수 없는 그런 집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술맛나는 주전자를 채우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또 다음 주전자에서 만나요. 오늘의 주전자 끝!